십 년 사이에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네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십 년 사이에 이렇게 많이 바뀌었는데 그대로 이 자리에 어떻게 된 거예요?
이렇게 많이 바뀌었어.
화석이에요?
저도 이 그 바뀌는 치열한 세상에 적응하느라 힘들어요. 다 같이 있는 거 아닙니까?
항상 그 자리에 우뚝 서 계신 모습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
애기가 목이 약간 안 좋아가지고 너 어린이집 가기 싫어 막 이러는 거예요.
음. 어.
근데 아 가기 싫다는데 그래서 좀 그럼 가자 해.
우리 딸 학교 안 간다 그러면 빗자루로 맞고서 울면서.
가서 죽으라고 했잖아. 가서.
맞아, 가서 죽으라 그랬어.
어, 나 죽을 것 같아.
엄마 죽겠어.
가서 죽어.
어.
그래서 저는 진짜 저희 엄마 좀 강하게 키우셨거든요. 정서적 교감을.
우리 땐 다 강했어 진짜.
어, 아, 서클렌즈.
예, 예.
아, 어쩐지 눈 색깔이 달라져가지고 약간 늑대개처럼.
어, 약간 아, 맨 얼굴처럼.
근데 조금 차이가 나요.
네, 좀 <laughs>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으세요.
예. 늑대게 느낌이 나요.
좀 흐리멍텅해 보인다.
사랑한다고 하시, 하신 적 있어요 최근에?
로 자주 합니다.
나경 씨 사랑합니다.
예.
아 정말요?
예.
아니 고, 이거 말로는.
진짜요? 대단하다.
아, 사랑해라고 하죠.
진짜요?
전 진짜 해요. 잘못했을 때. 아.
사랑한다고 눈을 보고 한번 말해주세요.
사랑해.
아, 나 진짜 기분 나쁘네 진짜.
야, 내가 당사자가 아닌데도 약간 그렇다야. 사랑해.